우와, 이 의자 진짜 재밌다. 시안, 그만 장난쳐. 너도 진짜 웃기다, 아이리스. 장난은 네가 치지만 나만 꾸중 듣는단 말이야. 이건 갖고 놀아야지. 가서 저기 뭐가 있는지 봐야겠다. 시안, 어디가? 비행기 놓치겠어. 저기 누구야? 시안, 어딨어? 어, 뭐야? 시안, 엘리베이터 멈춰. 어, 넘어졌다. 여기서 뭐하니, 아가? 비행기 타야지. 내가 데려다 줄게. 이리 와, 서둘러야 돼. 잠깐, 누나 어딨지? 엄마, 아빠, 아이리스를 두고 왔어. 어? 무슨 소리야? 나를 찾으러 달려나왔는데 비행기 놓쳤나 봐. 시안 어딨지? 어디로 도망간 거야? 어디도 안 보여. 동생을 잃어버렸다. 너 여긴 뭐야? 아이네? 어? 여기서 뭐해? 부모님이 절 버렸어요. 그래, 내가 다른 아이들에게 데려다 줄게. 그래, 모두들 아이리스야. 부모님이 공항에 두고 떠나셨어. 너무 슬프다. 안녕, 모두 반가워. 안녕, 난 로리야. 나는 다나. 안녕. 나는 로이야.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해. 우리 다 공항에서 버려졌어. 너희 왜 부모님을 안 찾아봐? 어쩌다 여기 오게 된 거야? 내가 제일 최근에 여기 왔어. 우리 부모님은 계속해서 싸우셨어. 매일 싸우셨어, 매일. 너무 자주 싸워서 잊어버리신 거지. 내가 존재한다는 걸. 또 옷을 잔뜩 가져왔잖아. 그래, 적어도 우리 중 하나는 나를 신경 쓴다는 거지. 아무도 날 신경 쓰진 않았어. 심지어 공항에서도 싸우시더라고. 우리 짐을 싣고 있을 때도 싸우셨어. 비행기 탑승 중에도 싸우셨고, 난 서서 보기만 했지. 또 여권을 깜빡한 거야? 그래, 네가 두 번 확인했어야지. 내가 노력을 해도 막을 순 없었어. 어? 이게 뭐야? 그러다 아주 예쁜 나비를 발견한 거야. 잡았다. 엄마? 아빠? 어딨어? 내가 사라졌단 것도 눈치 못 채신 거야. 우리 딸 어디 갔지? 네가 잘 보고 있었어야지. 이렇게 여기 오게 됐어. 어, 슬픈 이야기네. 너무 안쓰럽다. 괜찮아. 여기서 안정을 찾았어. 이제 내 이야기를 해줄게. 우리 가족엔 아이가 정말 정말 많아. 그래서 그런가 날 잊은 사람이 많더라고.
난 해변에서 잠들었어. 일어나니까 다들 없더라고. 최악이잖아. 너를 어떻게 깜빡할 수 있지? 아직도 내가 없는 걸 눈치 못 챘을걸? 너무 슬프다. 그래, 이제 내 차례네. 맞아, 우리 엄마는 승무원이셔. 나를 어디든 데리고 다니셨지. 어, 로이, 너 너무 귀엽다. 넌 커서 꼭 파일럿이 될 거야. 승객 여러분, 곧 이륙합니다. 그러곤 내 생각엔 유모차가 미끄러져 나간 것 같아. 문이 닫혀버렸지. 비행기가 나 없이 날아간 거야. 어, 우리 아가. 공항 직원이 날 돌보기로 하셨고 내가 여기 처음으로 오게 된 거야. 이제 여기서 지내야 할 것 같다, 아가. 엄청 엄청 외로웠어. 엄마가 돌아오시길 몇 달이나 기다렸거든. 걱정 마, 아가. 너희 엄마 꼭 돌아오실 거야. 그치만 오지 않으셨어. 엄청 슬픈 이야기네. 눈물 날 것 같아. 불공평하잖아. 괜찮아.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 여기서 친구도 많이 만들었어. 음식도 꽤 맛있고. 간식 좀 먹어. 항상 긍정적인 부분이 있잖아. 그치? 말도 안 돼. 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럼 뭘 할 수 있는데? 내 인생의 전부를 공항에서 보낼 순 없어. 너희도 원하는 대로 해. 근데 난 나갈 거야. 그리고 가족을 찾을 거고. 어떻게 해서든 나랑 같이 가자. 이런, 아이들이 도망가려 하잖아. 왜 가만히 있질 못하는 거지? 지금부터 버키 경관이 널 지켜볼 거야. 얼른 방으로 들어가. 절대 안 돼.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순 없어. 로이, 카메라 부셔버리자. 우리가 버키 경관 시선 끌게. 봐, 스틸. 버키 경관님, 이거 물어와. 이제 우릴 괴롭히지 못할 거야. 넌 천재야, 로이. 너 그리고 잘생겼어. 그래, 네가 제일 멋져. 모두 돌아가는 비행기에 탑승 시작합니다. 우리 저기로 가야 돼. 그래, 이 의자 잡아. 거의 조금만 더. 됐다. 잘했어, 다나. 이제 도망갈 수 있겠다. 에? 잠깐, 아이들 어딨지? 그래, 이 카메라도 꺼야 돼. 예, 지금까진 잘 되고 있어. 움직이자. 자유가 기다린다. 안녕하세요. 비행기 타러 왔어요. 로이, 아래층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들은 여기로 오면 안 돼. 그리고 함께하는 어른도 안 보이네. 경호원 부르기 전에 네 방으로 돌아가. 좋은 생각.
로이는 어른인 척 통과하기에 충분히 커. 그러면 옷을 바꾸면 되겠다. 히히, 이 부츠 좀 웃기다. 잠깐, 아직 뭔가 빠졌는데? 여기 이 자켓도 필요해. 우와, 로이, 이제 어른 같아. 그래, 나 완전 아빠 같은데? 여기 돈. 이제 옷 돈 내야 돼. 멋진데요, 손님? 아웃핏이 잘 어울려요. 잘 됐다. 이제 여기서 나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여기 티켓이요. 봅시다. 다 맞네요. 얼른 들어가세요. 이제 드디어 가족 보러 간다. 벨트 꽉 매는 거 잊지 마, 모두. 가자. 신사숙녀 여러분, 점심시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 불러주세요. 우와, 멋지다. 여기는 밥을 공짜로 준다니 말도 안 돼. 얼른 집으로 돌아가자. 신사숙녀 여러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비행기는 문제없이 착륙했어요. 나 빼고 가, 얘들아. 난 여기 남을게. 도대체 왜? 왜 그래, 로이? 우린 널 안 떠날 거야. 갑자기 너무 슬퍼. 그게 나 벌써 엄마를 찾은 것 같아. 잠깐, 정말? 진짜 잘 됐다. 너무 기쁜걸? 잘 가, 모두. 잠깐, 너 정말 익숙한데? 기억 안 난다고 하지 마요. 나잖아, 엄마 아들. 잃어버렸던. 어, 우리 사랑하는 아들. 엄마, 드디어 찾았다. 우리 아가, 너무 잘 됐다. 드디어 우리 함께 비행 가능하다니. 구명조끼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봐, 우리 가족이야. 어, 너무 보고 싶었어. 어, 아가, 절대 널 떠나지 않을게. 다시 찾아서 정말 다행이다. 너무 사랑해. 아이리스, 부모님 찾아서 너무 잘 됐다. 이제 가서 가족 찾아보자. 모른다니 무슨 소리야? 우리 딸 어딨지? 나 여기 있어. 다나, 두고 가서 정말 미안해. 정말 사랑한다. 나도 사랑해. 그래, 난 이만 가봐야겠다. 로리는 어딨지? 나쁜 일이 생겼으면 안 되는데. 저게 뭐야? 아이 셔츠 아니야. 엄마, 아빠, 드디어 찾았다. 너를 놓쳐서 정말 미안해. 괜찮아. 우리가 함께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어서 가서 놀아, 메리. 걱정 마요. 제가 잘 돌봐줄게요. 여기 마음에 들걸, 아가? 그래, 다 왔다. 오늘 착하게 굴 거지, 앨리스? 어, 진짜 말 안 듣는다니까. 그래, 얘들아, 앨리스야. 모두 잘 지내렴. 어, 아이들이 이 죽을 좋아하겠지?
우후, 해냈다. 으, 재미없어. 이제야 좀 재밌네. 우와, 내 손. 모두 저녁 준비됐지, 얘들아? 어서 먹으렴, 모두. 나 놀래, 놀자. 그거 줘, 내 거야. 우와, 엄마. 완전 울보 아니야. 하. 쉬, 아가, 울지 마. 네 플러피 찾을 수 있을 거야. 이제 좀 더 가서 노는 거 어때? 이거 내 미끄럼틀이야. 엄마. 걱정 마, 아가. 내가 있잖니. 해결해보자, 알겠지? 봤어? 새 것 같다. 뭐야, 나랑 같이 놀 사람. 좀 타볼래, 메리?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그래, 얘들아. 오늘 전학생이 있단다. 앨리스한테 인사하렴? 앨리스? 걔는 안 되는데. 흠, 학교는 재미없어. 오늘은 새로운 걸 배워볼 거야. 자, 교과서 펴렴. 수학 재밌지? 그치만 앨리스는 못 당하는데 이제 어쩌지? 걱정 마, 베프. 우리가 도와줄게. 어, 얘들아, 진짜 감동이야. 진짜 맛있겠다. 어, 비타민 깜빡했네. 금방 올게. 어, 앨리스, 안녕. 미안, 나 좀 급해서. 아하, 비타민 여기 있다. 음, 천천히 좀 가지, loser. 어휴. 어, 누가 이런지 알 것 같네. 우와, 메리, 진짜 멋졌어. 어, 얘들아, 또 쟤가 나 괴롭혔어. 그래, 가만두지 말자. 너 너무하잖아, 앨리스. 메리 다시 괴롭히지 마. 여기 베프, 문제 해결됐어. 고마워, 얘들아. 너희가 최고야. 히히, 그래, 내일 보자. 자, 파티 초대장 거의 준비됐다.
Hey.
저기, 얘들아, 내 생일 파티에 올래? 물론이지, 메리. 에? 누가 생일 파티라고 했어? 아, 아주 멋질 거야. 안녕, 페니. 내 생일 파티에 와. 히히, 물론이지. 갈게. 모두 파티 놓치지 마. 알겠지? 우와, 진짜 재밌겠는데? <laughs> 그래, 이렇게 둘 순 없지, 친구.
어, 여보세요? 그래, 메리 엄마란다. 불쌍한 메리가 갑자기 아파서 오늘 파티는 취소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재밌겠다. 우후, 예, 재밌다. 네? 아프다고요? 이상하다. 방금 전까진 괜찮아 보였는데. 히히, 전화 좀. 에? 아프다고요? 안 됐네. 어, 불쌍해라. 어? 친구들은 어딨니? 파티 시간 거의 다 됐는데. 으아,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나 봐. 메리한테 가보자. 히히, 아주 놀라겠지? 어, 메리, 너 아픈 줄 알았는데? 그래, 너희 엄마가 오늘 전화하셨어. 어? 나 그런 적 없는데? 그래, 그나저나 파티 시작해볼까? 생일 축하해, 메리. 안녕, 메리. 오늘 놀러 갈래? 히히, 데이트 가자는 거야, 잭? 좋지. 여기 우산 좀 치우고. 어, 잭, 너 진짜 최고야. 사랑해. 친구, 나 춤 좋아하는데. 에? 결혼식? 축하해, 베프. 우리 평생 함께하자, 메리. 우리 절대 멀어지지 않을 거야. 으, 또 일해야 된다니. 이런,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그래, 피자는 됐어. 청소나 해야지 뭐. 어, 으, 운이 안 좋네. 음, 그래, 이제 어디 가지? 히히, 모험 떠나볼까? 잠깐, 벌써 여기 마음에 드는걸? 내 꿈의 직업을 찾은 것 같아. 히히, 이래도 상관없지, 그치? 거기 멈춰! 그거 내 거야! 저기요, 메이트 구하신다고 연락받아서요. 안녕, 난 릴리야. 나는 에밀리. 앨리스? 너야? 딱 맞춰왔네. 나 청소 도우미 좀 필요했거든. 이제 시작하면 돼. <laughs> 이거나 잘하지. 여기 금방 반짝반짝해질 거야. 아, 그래. 장난칠 완벽한 기회. 아주 재밌겠는걸? 이런. 그래, 누가 그랬어? 당장 말해. 어, 누가 그런지 알 것 같다. 얘들아, 보고 싶었어.
어, 너희 우리 집 새로운 메이트로 누가 온지 진짜 못 믿을걸? 앨리스 완전 변했더라, 엄청. 저기 얘들아, 이거 할 수 있어?
Oh, wow.
우와, 너 대단하다, 베프. 여기 음료야. 어, 고마워, 앨리스. 저기 수영할래? 웃기지 않아? 으하하, 편히 있어, 앨리스. 그래, 청소해보자. 히히, 쉽네. 조심하는 게 좋을걸, 앨리스. 서프라이즈가 있거든. 안녕, 앨리스. 둘 지금 무슨 꿍꿍이야? 어? 으, 진짜 무례하잖아. 어, 장난도 못 받아들이네. 히히, 그래, 아직 안 끝났어. 시그니처 트릭 쓸 시간. 지금 무슨 짓이야? 또 너야? 어? 진짜로? 이제 곧 도망갈 것 같은데? 도와줘, 언니. 좋아, 해냈다. 히히, 그래, 쇼를 시작해보자. 이런, 누가 도와줘. 에밀리가 아파요. 얘들아, 무슨 일이야? 갑자기 엄청 아파. 의사가 필요하겠는걸? 응급 상황이에요. 어, 다행히 오셨군요. 잠깐, 너희 지금 이게 무슨 장난이에요, 사모님? 그치만 정말 둘이 아까워. 얘들아, 더 이상은 못 참아, 이제. 앨리스, 이제 우리 화해할래? 그래, 좋아. 나쁜 과거 묻어버리자. 자, 얘들아, 잘 들어. 앨리스는 이제 내 친구야. 그 말은 이제 장난치면 안 돼. 알겠지? 응, 엄마. 미안해, 앨리스. 이제 잘 지내보자, 둘. 어? 누구지? 저기, 호튼이 혹시 여기 사나요? 집을 잘못 찾은 것 같아요, 손님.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어, 좋은 회사 이야기 좀 더 해봐. 너 오늘 진짜 예쁘다, 친구. 고마워. 근데 내가 좀 바빠서. 어, 오늘 날 참 좋다. 아, 그래. 이건 데이트를 위한 완벽한 기회야. 히히, 오늘은 아닌 것 같네. 오늘 쇼핑 좀 가볼까? 최고의 룩을 찾아야 돼. 어, 자기 진짜 멋지다. 마틴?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딱 걸렸어, 마틴. 우리 이제 끝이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우리 친구인 줄 알았는데. 이런, 미안.
어, 자기, 드디어 우리가 함께라니 믿을 수 없어. 진짜 사랑해. 서프라이즈! 앨리스, 나왔어. 보고 싶었지? 이런, 잭이잖아. 어서, 너 숨어. 자기, 어딨어? 어, 나 어떡하지? 걱정 마, 타일러. 괜찮을 거야. 조용히 있어. 어, 이렇게 일찍 올 줄은 몰랐는데. 예상보다 출장이 좀 빨리 끝났어. 이제 로맨틱한 저녁을 먹어볼까? 휴, 걸릴 뻔했네. 다음에 만나자, 타일러. 이렇게 바보같이 속다니 진짜 웃기네. 어, 아이가 곧 태어나려 해요. 얼른 시작해봅시다. 어, 왜 이리 오래 걸리지? 괜찮은 건가? 축하해요. 건강한 딸입니다. 인사하세요, 아버지. 딸이에요. 안녕, 에밀리. 어, 진짜 예쁘지 않나요? 내가 왔어. 어, 자기, 우리 이제 부모가 되는 거야. 미안하지만 지금 내가 좀 회복해야 돼서. 으, 진짜 짜증나게 하네. 뭐 좀 해봐. 이리 와, 에밀리. 아빠 여기 있어. 히히, 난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엄마가 될 거야. 어, 자기? 걱정 마, 에밀리. 우리 잘 이겨낼 수 있어. 쇼핑 잔뜩 하면 기분 좀 나아지지. 으, 이 장난감들 다 질렸어. 여긴 엄마만 올 수 있는 구역이야. 알았어? 히히, 내 룩 신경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나 여기 있어, 에밀리. 울지 마. 에? 뭔가 잘못됐는데? 잠깐 잠깐 조용. 엄마 찾으러 가보자. 자기? 에밀리가 또 울어. 뭐, 그럼 알아서 하던가. 얼른 진정시켜, 책. 나 바쁘단 말이야. 알았어, 자기. 알았어. 으, 애들은 문제만 된다니까. 저기, 타일러, 우리 좀 만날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 것 같다. 배고프지, 그치, 아가? 어서 먹어. 어, 어쩜 이리 귀여울 수가. 으, 이럴 땐 빼고. 서둘러서 옷 갈아입자. 준비됐지? 걱정 마, 할 수 있어. 히히, 쉽네. 이제 자러 가자. 좋은 꿈 꿔, 에밀리.
음.
어, 타일러, 얼른 보고 싶다. 이런, 나 늦잠 잔 거 아니겠지?
그나저나 오늘 내 생일인데 어떤 선물을 받게 될까? 파티에서 내가 제일 예뻐야 되는데. 저기, 엄마, 오늘 무슨 날인지 기억하지? 음, 쇼핑하는 날? 아니, 내 생일이잖아, 엄마. 아, 맞다. 그래, 여기 네 선물. 이거 빗 아니야?
Mhm.
그래, 짜잔. 유용하지, 그치? 어, 엄마, 어떻게 까먹을 수 있어? 항상 이런 식이야. 생일 축하해, 에밀리. 파티 준비됐지? 어, 아빠, 기억했구나. 여기, 아가. 새 태블릿이네? 딱 내가 원하던 거야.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그리고 기념사진도 찍자. 고마워, 아빠, 최고야. 어? 아직 축하 안 끝났어. 말도 안 돼. 피냐타를 깜빡한 거 아니지? 그치, 아가? 히히, 해볼게. 거의, 거의 됐다. 우후, 해냈어. 어, 에밀리, 진짜 최고야. 사랑해, 아빠. 진짜 최고의 생일이야. 오늘 우리 데이트 잊지 마, 자기. 얼른 보고 싶다. 어우, 아가, 너의 앞엔 정말 밝은 미래뿐일 거야. 사장님이 내가 필요하신가 보네. 걱정 마, 금방 올게. 보고 싶을 거야, 아빠. 이따 봐, 자기. 금방 올 거지, 그치? 알았어, 타일러.
Oh.
tocaboca에서 얼른 우리의 새로운 세상이 시작됐으면 좋겠다. 응? 타일러가 누구야? 우리라니? 이걸 알아내야겠어. 시간 낭비할 순 없지. 짐 싸기 시작하자. 그래, 뭐 까먹은 건 없지, 그치?
Mhm.
이런, 최악이야. 무슨 꿍꿍이야, 엄마? 그게 여행 갈 준비 하고 있었어. 내가 갈게, 타일러. 제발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안 늦었길. 엄마, 기다려. 이럴 시간이 없어. 어, 죄송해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아바타 세계 안녕이다. 이런, 내가 의심했던 그대로야. 드디어 떠난다. 자, 나 어때? 예쁘지? 그치?
<laughs>
왔구나, 자기. 어, 타일러, 보고 싶었어. 우리 여기 투어 좀 해볼까? 로맨틱한 저녁 데이트로 시작하자. 히히, 그거 좋은데?
더 이상 우리 방해할 건 없어. 아빠한테 당장 말해야겠어. 그래, 공책 펴고. 미안, 받아야 돼서. 무슨 일이야, 아가? 아빠, 얼른 집에 와봐야 될 것 같아. 나 지금 바쁜데, 아가. 우리 저녁에 얘기하자. 그래요, 계속 갑시다. 어, 이제 어쩌지? 뭘 하려는 거야, 엄마? 아, 진짜 내 인생 최고의 하루야. 이런, 누가 전화 오네? 으, 에밀리잖아? 나 지금 바빠. 다신 전화하지 마. 알았어? 누구야, 자기? 아, 중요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 데이트 계속하자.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엄마? 그래, 됐어. 나도 떠날 거야. 어서, 엄마, 제발 받아라. 여기, 자기, 다 네 거야. 에? 또? 너 진짜 짜증나게 한다, 에밀리. 자, 어디까지 했더라, 자기? 중요한 부분 하려고 했잖아. 다 파헤치고 말겠어. 히히, 여기 꽤 깔끔한데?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손님? 시그니처 tocaboca 컵케이크 하나 주세요. 여기 맛있게 드세요. 이제 일을 시작해볼까? 엄마, 드디어 찾았다. 엄마, 엄마. 에? 말도 안 돼. 에밀리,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어, 엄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걸린 것 같네. 에밀리, 기다려. 우리 둘 다 배신한 거야, 엄마. 제발, 아빠, 당장 아빠가 필요해. 우선 더하고 뺀 다음, 그런 다음. 이런, 미안한데 잠시만. 에밀리, 아가, 나 지금 좀 바쁜데? 뭐야? tocaboca? 금방 갈게. 미안, 얘들아. 오늘 수업 일찍 끝내야겠다. 그래, 긴 여정이 되겠어. 걱정 마, 에밀리. 금방 갈게. 그래, 아가, 무슨 일이야? 엄마, 엄마가 바람을 폈어. 어, 말도 안 돼. 잭, 너도 왔어? 어, 앨리스, 널 정말 사랑했는데. 뭐, 난 널 사랑한 적 없어. 이제 우리 여기 있을 이유가 없네, 아빠. 이제 안녕이야, 엄마. 그래, 다신 보지 말자. 드디어 우리 함께야, 내 사랑. 앨리스, 너 지금 네 딸을 버린 거야? 더 이상 나랑 함께할 수 없을 것 같아. 뭐? 어디가? 제발, 타일러, 나 너 사랑한단 말이야. 저기, 사모님, 괜찮으세요? 히히, 오늘 산책하기 좋은 날이지, 그치?